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입니다. 지금부터 LH 부동산 투기와 관련된 해결 방안에 관한 국민의힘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민주당의 한 의원이 3기 신도시 투기 의혹이 불거진 자신의 땅에 갑자기 감자를 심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대통령부터 민주당 의원들까지 문재인 정권 인사들 중에서 영농인을 자처하는 분들이 급증하면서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거두절미하고 국회의원의 강력한 전수조사는 물론 특검과 국정조사 실시를 요구합니다. 이번 3월 회기 중에 LH 특검 법안이 본회의에서 즉시 처리될 수 있도록 특검법 공동 발의에 민주당은 즉각 협조하기 바랍니다. 또 특검이 실시될 때까지 한두 달 동안 범죄자들이 증거인멸의 여지를 갖지 못하도록 현재 수사를 전담한 국수본은 조직의 명운을 걸고 강도 높은 수사를 벌이기 바랍니다. 검경수사권 조정의 공백 우려를 이번 LH 투기 범죄 수사를 계기로 불식시키기 바랍니다. 국정조사 요구서는 빠르면 오늘 중 제출하겠습니다. 항간에는 이번 3기 신도시 LH 투기 파문과 관련해서 공급의 명분과 개발 이익 극대화를 노리는 거대 세력이 전국의 부동산 값을 천정부지로 끌어올렸다는 의혹까지 국민들 사이에 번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그래서 LH 파문의 근원지인 광명, 시흥, 남양주 왕숙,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 하남 교산, 고양 창릉, 부천 대장, 공공주택지구 등 3기 신도시 토지거래자 전원에 대한 국정조사를 실시할 것을 요구합니다. 마지막으로 민주당에 재차 경고합니다. 4월 7일 재보궐선거 때까지 어떻게든 시간을 끌고 상황을 모면하려 장깨 부리고 꼼수 부리지 마십시오.
횡설수설 말잔치 벌이며 책임을 회피해봤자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102명 전원처럼 민주당 의원 174명 전원의 동의를 빨리 확인해서 검증대에 올라서 주십시오. 우리의 청와대 전수조사 요구를 고의로 누락하지 마십시오. 국회의원 전원과 직계존비속, 지방자치단체장, 지방의원, 공공기관 관계자, 물론 청와대 전수조사도 거듭 요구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공정과 정의를 밥 먹듯이 외치던 문재인 정권에서 공적 정보를 도용한 이런 불법과 불공정이 곳곳에서 판치는 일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우리 국민의힘과 함께 국민들의 공정한 검증대에 당당히 올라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